김현지 씨하고 텔레그램으로 4번을 통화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아, 3번에서 5번.
3번에서 5번인 것 같은데 근데 정확한 횟수나 이런 거 기억이 안 나요. 기록이 없으니까. 예.
사임을 결정한 게 마지막 통화 다음이에요?
마지막 통화였어요.
그럼 그 앞에서 했던 통화 내용은 주로 어떤 내용이에요?
이제 그 사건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특기 사항이라든지 수사 과정에서 대북 송금과 관련해 가지고 뭐 그런 것들을 서로 묻고 제가 아니면 먼저 얘기 드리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이재명의 측근이 이러한 조사에 대한 내용에 계속해서 개입을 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이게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건 아닌가?
당시에는 저도 그렇게 의심을 하지 않아요. 지금 생각해 보면 당연히 문제가 될 수 있죠. 증거 인멸이라든지 상황을 확인하는 체크하는 정도가 아닐 수도 있으니까. 사법 리스크와 관련한 변호인단에서 공유가 되지 않았을까. 이건 제 추측입니다만은 이재명 대표가 대표 시절에 측근인 김용 씨 재판에 변호인단이 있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서 재판에 관련해 가지고 제안을 했던 내용들이 있거든요.
네네. 네.
본인도 그러는데 <laughs>
측근은 오죽했겠느냐. 김현지 씨가 법률적인 컨트롤 타워의 역할이었다는 게 한마디로 어쨌든 아바타였다.